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 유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오십삼 분입니다. 자, 이번 매매 정말 많이 하기 힘드시죠? 아, 일단은 우리 또 리플부터 시작을 해서 뭐 마스크, 월렛 커넥트, 비트코인, 포켓 네트워크 등 수많은 종목들이 전부 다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들은 따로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거고, 그래서 이 리플이 소송이 언제 끝날 것인지, 그리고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활-, 살펴보도록 할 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종목도 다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상승이 나와야겠죠? 네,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종목이 상승이 나오길 바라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승 적어주셔서 여러분들의 종목이 상승으로 갈 수 있게끔 한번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채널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또 비트코인 투자라는 이 채널도 혹시 구독이 안 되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여기 채널도 구독 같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업비트에서 엑스알피 리플을 보고 계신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추가적으로 매수는 하지 말자. 자, 현재 엑스알피 리플의 평균 매수 단가는 삼천육십 원 정도가 평균적인 매수 단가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노란 색깔 이평선을 제가 기준으로 잡아드렸고, 자, 노란 색깔 이평선에서 매수가 진행되신 분들은 이 차적인 매수 단가는 바로 밑에 잡지 말자. 이십 원, 삼십 원 싸게 살지 말자. 확 떨어뜨려서 몇백 원 단위로 더 떨어지면 그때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자, 그래서 엑스알피 어디서 매수해야 될까요? 자, 네 시간 봉 기준에 노란 빗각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리플이 확 떨어져 준다. 그러면 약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현재가 대비해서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면 그때는 매수 물량을 어떻게 이 차적으로 들어가도 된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삼 점 팔 퍼센트가 우리나라 업비트 기준으로서는 얼마나 될까요? 전 저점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천구백 초반, 이천구백 초반대라는 가격을 알고 계실 겁니다. 초반이라는 단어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이십 대 초반 하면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무 살부터 스물세 살까지가 초반이겠죠? 그럼 이천구백 초반 하면 얼마예요? 답 나왔죠? 이거 모르는 분들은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이천구백 원 초반대 가격에 여러분이 매수 진입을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적인 관점으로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미래에 일 년 뒤에 십 년 뒤에 백만 원 간다 이런 얘기 함부로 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당장 이번 연도 안에 펼쳐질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 무엇이 있을까요? 네, 리플로서는 이 두 가지 뉴스를 볼 수 있겠죠. 일단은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 이 부분 때문에 불장에서도 제대로 빛을 발하지 못했었다 라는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유월 십육일 날짜로 이제 보름밖에 남지 않은 요 유월 십육일 날 특별한 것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칠십 퍼센트를 이더리움에 배치하고 있다. 자, 이 부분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엑스알피 레저상에 존재하는 엑스알피 발행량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그 두 배가 넘어가는 물량은 어디서 발행했어요? 이더리움에서 발행을 한 겁니다. 바로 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리플 레저가 아닌 이더리움에서 발행을 하고 있다. 이더리움은 세계 일 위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와 그리고 유에스디씨까지 일 등과 이 등의 스테이블 코인을 전부 다 어디서 발행하고 있어요? 이더리움망에서 발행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자, 리플의 자사 코인을 자사 레저상이 아닌 이더리움으로서 발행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럼 뭐겠어요? 이미 엑스알피 레저망이 한계치에 달하는 거나 또는 수수료라든지 뭔가 단점이 나온 게 아니냐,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자, 이거는 리플의 씨이오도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결과치만 보자 이거예요. 왜 칠십 퍼센트 되는 물량을 이더리움에 배치를 했을까? 자, 여기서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 유월 십육일입니다.
항소법원에 현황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 날짜입니다. 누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말이죠. 네, 육십 일간의 기간을 연장하는 마지막 파이널 데드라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라고 법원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보고를 하고 나서 계속해서 소송은 이어져 나가는 겁니다. 소송의 종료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보면서 이 합의안에 대해서는 한번 올라왔는데 기각을 당했죠. 그 내용을 한번 보자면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가 이번 판사입니다. 계속해서 판사를 이거 계속 역임을 하고 있고요. 에스이씨에 오천만 달러를 지급하고 결국에 오천만 달러의 벌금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리플에 반환 내용이 포함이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최종 조치로 항소법원에 에스이씨의 항소와 리플의 교차 항소를 철회할 것을 요청하게 된다. 복잡한가요? 되게 복잡하죠? 제가 요 앞에 있는 내용 아예 설명도 안 했어요. 워낙에 복잡하니까. 그래서 결론이 뭐야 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죠? 일단은 미국의 법원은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합의안을, 이 안을 기각했습니다. 근데 기각 내용이 벌금의 감액과 판매 금지 명령에 대해서는 오케이 했단 말이에요. 알았다. 이거에 대해서 거부하진 않았어요. 절차상 부적절하다. 자, 너네가 합의를 했는데 다음부터 싸우지 말아야 돼. 같은 이유로 싸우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를 너네들이 서류에다 써라. 그 뭐겠어요? 첫 번째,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다 라고 명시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에스이씨의 주장은 엑스알피를 판매를 했을 때 누군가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너네 피해 보상을 해야 돼. 이런 부분들이었지만 이거를 없애라. 피해를 주지 않았다는 점을 인정해라. 두 가지만 넣으면 끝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개인 대 개인의 우리의 뭐 싸움이 나서 합의를 쓰고 이런 부분들처럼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서류를 작성하고 하는데 이십삼 주 정도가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는 십이 주 정도의 판결 기간까지, 그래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더 걸릴 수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전에 펼쳐질 수 있을 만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많은 부분 뭐죠? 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시월 십팔일이다. 이때 모든 것들이 다 나올 것이다. 그게 승인이 됐든 거부가 됐든 둘 중에 하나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미 구십구 퍼센트 승인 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엔 이티에프 승인되면 그냥 비트코인이 갔던 이 흐름처럼 똑같이 갈 거예요. 보이시죠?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날 승인했죠? 승인하고 나서는 하락이 나왔어요. 조정이. 그렇지만 결국에 그걸 딛고 쫙 끌어올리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날짜처럼 작년 일월 십일일 날 승인됐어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새벽 다섯 시 되면 저는 깨어 있을 겁니다. 그게 며칠 날? 시월 십팔일이라 그랬죠? 그러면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며칠인지 아실 거예요. 시월 십구일 새벽 다섯 시가 될 겁니다. 카운트다운 하고 있을 거고요. 체력 비축할 겁니다. 우리는 그 순간적으로 가장 고점에 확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싸게 또 사서 또 들어갈 거예요. 기회 놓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 보면 요 댓글 보일 거고 요것도 있습니다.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요 링크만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영어로 된 걸 링크를 클릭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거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세요. 그리고 공일공 연락받으실 번호, 입장하시려면 번호가 필요하겠죠? 제가 여러분께 링크 드려야 되니까, 그쵸? 링크 바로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 전화통화 받으셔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드렸는데 링크가 안 와요. 전화를 안 받아요. 왜? 선거 전화 이런 거 다 피하실 수도 있는데 신청을 하셨으면 전화를 받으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그리고 연락 받으실 번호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제부터 남은 건 뭐냐면 미국과의 무역 전쟁일 겁니다. 네, 그 중에서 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인도와의 무역 합의가 임박했다. 이번 주 중으로 저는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자, 요런 것들이 발표가 되면 이런 식으로 또 올라올 거예요. 네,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 이렇게 무역 유예했을 때, 네, 관세 협상을 무역을 유예를 했죠. 칠월 달까지. 그러면서 네, 코인과 달러는 증시가 동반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기준으로 십 퍼센트의 상승을 끌어줬던 게 무역 협상에 대한 부분인 거고, 자, 중국은 세계 이 위의 인구수를 자랑하고 있죠. 네, 세계 일 위는 어디예요? 인도입니다. 인도예요. 물론 무역양에서는 인도가 좀 더 뒤처지는 부분들은 있지만 이것도 만만치 않은 상승의 탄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요게 발표가 되면 많은 급박한 상승을 보여주겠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건 여러분 계좌 이렇게 다 만들어 드리고 싶은 거예요. 몇 명만 이렇게 수익 나면 뭐 하냐고, 같이 가자고요. 같이. 그렇죠? 그럼 한마음 한뜻이 돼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거, 고생하고 있는 거 잘라야, 그래야 가실 수 있어요. 그쵸? 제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도 정말 좋은 종목 다 드렸단 말이에요. 당선이 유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앞으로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거. 자, 수익코인을 백이십 퍼센트 수익 나고 나서 뭘 드렸어요? 리플과 도지코인 나갔잖아요. 그래서 도지코인은 이백 퍼센트 세 배, 리플은 칠백 원에 들어간 거 사천 원까지 이렇게 수익 구간 다 만들어 드렸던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파이팅 넘치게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리플하면 리토속이다, 왜 소송 끝나는데 끝나가는데 등등등 이유를 들면서 안 올라가지라고 하잖아요. 이미 칠백 원에서부터 오천 원까지 찍었어요. 다섯 배 넘게, 여섯 배, 일곱 배를 찍었다고요. 일곱 배를 찍고 내려온 거라고요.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뭔가를 피해를 당한 사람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미 여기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 육백 퍼센트짜리의 수익 구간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당연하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거고 소송이 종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내려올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매수 구간 어디? 이천구백 원 초반대 들어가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엑스알피 하나만 가지고 수익을 뭔가를 나눠 먹기에는 너무나 아쉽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좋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안내를 드리는 걸 다 구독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거기서 이미 추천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투자 채널에 어제 날짜로 추천이 나갔던 건 뭐죠? 애니메코인입니다. 자, 애니메코인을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삼십삼 점 칠 원까지 매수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그대로 갈게요. 손절가 삼십이 원. 네, 애니메코인 손절가 목표가까지 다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단가를 직접 공개를 했고요. 중간중간 보면 팔 퍼센트 수익 구간에다가 또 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까지 나왔죠. 자, 삼십삼 점 일오 원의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 애니메코인 얼마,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오늘? 알고 계신가요? 자, 지금은 많이 쭉 빠졌지만, 자, 삼십삼 점 삼 원 영상 기준으로 볼게요. 그러면 여기죠.
십삼 퍼센트 수익 나왔습니다. 십삼 퍼센트 애니메 코인. 자, 애니메로 수익을 좀 보셨다. 그러면 요렇게 한번 적을게요. 애니 적고요. 퍼센트 뭐 십이 퍼센트 보셨으면 십이 퍼센트 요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요렇게 더 참고하도록 할 거고요. 제가 애니라고만 정확하게만 적어주셔야 돼요. 자, 이거 아, 이자로 시작하는 애니죠. 그래서 몇몇 분들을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자, 정확하게 애니메로 적어주신 분들은 사 퍼센트, 구 퍼센트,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도 십일 퍼센트, 애니메 팔 퍼센트, 자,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요. 자, 그리고 애니로 적어주신 분들은 또 검색을 또 따로 들어갑니다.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수익 보셨습니다. 어제 시장 굉장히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든 시장에서 이 수익들 단기적으로 평균적으로 육 퍼센트, 칠 퍼센트의 수익들 다 챙겨가셨습니다. 상승 분량의 절반 정도 드셨으면 잘 드신 거예요. 그죠? 저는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고, 댓글 적을 때 제가 왜 자꾸 맞춤법이라든지 이걸 계속 강조하는지는 충분한 이유가 있죠. 검색에 안 잡혀버려요. 댓글을 제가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 적어주실 때 정확하게 적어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부분들, 그거 꼭 머릿속에 기억해 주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정-, 종목 드릴 때 정말 좋은 종목 드리기 위해서 심사숙고하고, 자, 금액까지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금액 하나 틀려봐요. 난리 부르스 나죠. 매수하고 매도 그냥 알아서 그냥 하세요 라고 하면 난리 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왜 내로남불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건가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정확하게 저도 여러분께 좋은 종목들 드릴 겁니다. 그쵸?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고운 거고요. 뭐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라. 그건 개떡은 개떡인 거예요. 그죠? 월급 오백 준다 그랬다가 백만 원 주면 난리 나잖아요. 그죠? 절대로 그런 일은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 매매할 때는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돈 앞에서는 정확해야 됩니다. 그죠? 돈이 걸린 거예요. 자, 그래서 애니메코인은 일단 그 구간들 다 깨졌어요, 이제. 그죠? 구간 다 깨졌기 때문에 이젠 뭐 더 이상 욕심 낼 필요 없다. 지금 쫓아 들어갈 필요는 없다. 근데 한 번을 마지막 내가 보겠다면 일봉상의 파란 색깔 이평선 깨지면 손절. 예, 삼십사 점 팔 원이죠. 자, 그리고 어제 추천이 나갔던 게 인젝티브와 카르, 카우프로토콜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드렸는데 요것도 텔레그램에 나갔어요. 손절가는 네 시간 봉 녹색선. 자, 그래서 카우프로토콜도 사 점 구 퍼센트 수익. 이런 구간들 다 만들어 드렸던 거고요. 자, 그래서 카우프로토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등 보여줬죠. 자, 여기 고점에 다 닿았어요.
그죠? 딱 여기 노란선까지 딱 와잖아요. 오늘 새벽에. 그리고 여기도 새벽 두 시에 딱딱 닿는 지점 보이죠? 요렇게 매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인젝티브도 보면 네 시간 봉 보면 녹색선 여기 보이죠? 손절 단가 얼마요? 만 육천오백 원 깨지면 손절이지 뭐. 인젝티브도 어제 수익 나왔습니다. 수익 다 나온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고점에 닿았죠? 만 칠천이백 원이 닿았어요. 수익 해봐야 뭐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자랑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내가 좀 아슬아슬하다 하면 잘라도 돼요. 만 육천구백 원에 들어가서 뭐 만 육천칠백 원이면 기껏 해봐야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뭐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찜찜하다 그러면 자르던가 또는 뭐 만 육천오백 원까지 기다리겠다면 일 퍼센트 더 손해보고 파셔도 돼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매매 대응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애니메코인은 왜 제가 매도를 나갔을까? 왜 그 구간일까? 일목균형표 구름, 일목구름에 하단 딱 못 뚫었잖아요. 그냥 정해진 대로만 하시면 돼요. 올청산 하시면 돼요. 이제 저는 올청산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애니메코인 딱 여기까지 완벽하게 왔어요. 다 끝났죠? 자, 그리고 도지코인을 보고 있는데 전 도지코인이 너무나 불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계신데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구름대를 못 뚫고 올라갔어요. 그럼 굉장히 약세를 그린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이 정말 저렴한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들고 있다면요, 저 같으면 이 도지코인 다 팔아요. 다 팝니다. 전 다 팔고 기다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 제가 뭐라 그래서 파란선까지 내려오면 천천히 사라. 삼백오십만 원 thank you하고 일 차적으로 매수가 들어가면 돼요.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더 싸게 사면 되지. 더 싸게 사세요. 이해되셨죠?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들 내려옵니다. 비트코인 기준으로 녹색깔 이평선 온다. 십삼만 삼백 달러, 이백 달러 근처 사이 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자, 녹색선 못 뚫으면 제가 분명히 꺾인다고 말씀드렸죠. 자, 녹색선 잘 보세요. 한 시간 봉으로 봐야 돼요. 이더리움은 녹색선 한 시간 봉, 엑스알피 리플, 자, 내려오죠. 자, 여기까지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사는 거고, 안 내려온다 일 차 매수 물량만 들고 가세요. 내려오면 감사합니다 thank you하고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든 것들 제가 여러분에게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영상으로서는 늦게 봤어요 등등 온갖 핑계가 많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실시간으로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영상 하단 자 보면 댓글도 있어요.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만 하시면 무료로 자 무료로 다 오픈합니다. 그리고 제출 버튼 눌러주셔서 돈 많이 버시고 진짜 돈 많이 벌면 몇 천만 원씩 벌고 몇 억씩 벌면 그때 나중에 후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경고 드릴 종목 알고 계시죠? 위믹스입니다. 빗썸 쓰는 분들 특히 조심하세요. 위믹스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빨간 색깔 이평선 돌파 못합니다. 오늘 날짜로 오후 세 시에 거래 지원 종료, 상장 폐지입니다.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들고 있으면 빠르게 시장가로 탈출하는 게 가장 좋은 길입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에 파월 의장의 연설 새벽 두 시에 했으니까 요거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자, 시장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불안불안합니다. 그죠? 미국 다우존스, 나스닥 시장 조금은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자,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변동을 할 겁니다. 제가 새벽 시간에도 텔레그램 통해서 안내를 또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